와, 일식집입니다, <laughs> 지금. 대박! 와, 이거 뭐지? 무슨 맛이 이렇게 새롭지? 내 생각에 금이 많이 들어서 이거 모으면 반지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어떤 아이템을 준비를 했냐면, 제가 일본에서 활동도 하고 여행도 여러 번 해봐서 더 이상 살 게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새로운 것들이 계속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리뷰 콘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에 제가 집에서 음식을 많이 좀 해먹어가지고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소스들을 좀 사와봤습니다. 어떤 소스냐면 그 오이 탕탕이, 중국식 오이 탕탕이 아니고 약간 일식 오이 탕탕이라고 하는데 술안주로 너무 좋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요거를 한번 사와봤었습니다. 이렇게 두 봉지가 들어있는데 요거가 이제 그냥 가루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 그냥 비벼서 먹으면 되거든요. 여기 뒤에 설명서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오이를 그냥 자르지 말고 방망이로 두드리라고, 탕탕이니까요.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저 지금 읽었는데 기름이랑 섞으라네요. 근데 기름이 없습니다. 저 그냥 섞을게요. 맛있어. 이게 제가 집에서는 귀찮아서 오이 이렇게 안 두드리고 그냥 잘라서 기름도 안 넣고 먹었더니 맛이 없었었는데 하니까 훨씬 맛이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만약 기름까지 넣는다 그러면 너무 맛있을 것 같거든요. 맛있어. 오이와 함께 먹을 요 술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식전주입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흔들면 금가루가 있어요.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드시기가 좋거든요. 네? 예쁘죠? 이름도 초야. 저랑 스펠링이 Y 하나 빼면 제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의미 있는 <laughs> 술입니다. 약간 초록 매실 같은 맛이 나면서 <laughs> 이게 식전주니까 엄청 달달해요. 여기서 오이 하나 딱 먹고, 그냥 저녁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그 안주로 최고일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금이 많이 들어서 이거 모으면 반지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 콘지나 이런 죽 종류도 좋아하고 오차즈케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참치처럼 연어를 유리병에다 담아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 오차즈케 해먹는 요 가루 있죠? 요 가루에다가 물 타서 이거 올리면 딱 간편하게 집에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저도 이건 첫 도전이기 때문에 맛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향이 이게 녹차 오차즈케 같아요. 그래서 말아먹는 일단 향이 나고 녹차 향도 살짝 더해진 느낌이에요. 너무 짤까? 아니야, 맛있어. 이것도 올려 먹어볼게요. 전 사실 이 오차즈케 맛은 먹어봤던 맛이고 이거를 올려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밥알만 있으면 탄수화물밖에 없는 그 느낌이 좀 부족한데 이거는 이렇게 씹는 맛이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만약에 오차즈케 집에서 해 드실 분은 요거 사시는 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일본 이자카야 가면은 양배추를 이렇게 네모나게 썰어가지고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 되게 맛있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먹었던 그 소스가 있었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게 이거라고 하더라고요. 식당에서도 거의 이걸 쓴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기름이 없어서 너무 약간 산뜻하고 맛 표현 더 제대로 하기 위해서 뿌려볼게요. 여기다가 이거 한쪽은 뿌렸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본의 어떤 식당에서 너무 이렇게 유명해가지고 시판이 되기 시작한 그런 소스입니다. 그래서 둘 다 양배추에 뿌려 먹는 소스이기 때문에 반은 이쪽에 다 뿌려 먹어볼게요. 오! 걸쭉하고 안에 이렇게 건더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양배추가 위장 건강에 진짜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스를 뿌려서 먹는데 오리엔탈 소스가 사실 제가 조금 물렸거든요. 기름이 없는 요 소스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야채를 썰어져 있는 지금 제품을 샀잖아요. 양배추 이렇게 채 썰어져 있는 제품을 샀는데 사이사이에 너무 많이 배서 약간 시큼한 맛이 많이 나는데 만약에 요거 구입해 오시는 분들은 채로 썰어서 드시지 마시고 꼭 요렇게 썰어 드시길 제가 추천드립니다. 옆에 있는 거 먹어볼게요. 저 이거 진짜 궁금하거든요. 이거 약간 올리브 같아요. 올리브.
대박! 와, 이거 뭐지? 무슨 맛이 이렇게 새롭지? 이게 양식집에서 파는 거라서 그런지 그거랑 곁들여 먹을 수 있게끔 잘 만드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제가 유명한 거라고 해가지고 사오긴 사왔었는데 우리나라는 비교적 유자가 들어간 요리가, 전통 요리가 많이 없잖아요. 이렇게 뭐 빵 형태의 소스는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궁금해서 사봤거든요. 일식집입니다, <laughs> 지금. 이거 어떻게 먹으면 맛있을까? 이거 사실 저는 어떻게 먹는지 모르고 그냥 신기해서 사봤거든요. 일단 제가 요거 하나만 단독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요, 이게 그냥 유자만 들어간 건 아닌 것 같고 유자 절임인 것 같은데 약간 그 매운 고추를 같이 넣은 것 같아요. 근데 맛은 뭐 어떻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근데 이것만 단독으로 먹기엔 좀 무리가 크게 있다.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라유라고 일단 써있고요. 그러니까 매운 기름이라는 거죠. 이 종류가 사실은 두 가지예요, 이렇게. 요게 사실은 그냥 오리지널. 이거는 조금 더 매운 거. 근데 요거를 밥에다 그냥 비벼 먹는데요. 그래서 저는 매운 거 좋아하니까 요거 한번 밥에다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마늘 엄청 들어있어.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라유 맛이 맞는데 거기에 그 마늘 후레이크를 구운 걸 넣어서 씹었을 때 식감이 진짜 좋아요. 다짐육 같은 거나 두부 같은 거만 그냥 쓱 볶아갖고 요거 라유 소스랑 싹 해가지고 먹으면은 이게 한국인 입맛에도 맞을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집에서도 또 시켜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어가지고 제가 너무 궁금했었던 요 미역 과자. 요거가 안주로 되게 좋대요. 보통 술 안주라고 하면은 칼로리가 너무 높은데 총 32g인데 칼로리가 29칼로리. 어떤 게 맛있을지 몰라서 두 종류를 사와봤거든요. 요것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궁금해. 이거 진짜 제가 궁금했거든요. 뭐야? 개별 포장. 진짜 너무 좋아. 요 브랜드의 그 미역줄기 같은 경우에는 반찬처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제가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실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 와,
안 짜요?
안 짜고요. 저가 식감 때문에 한 번에 다 씹었거든요. 그렇게 잘한 것 같아요. 이건 한 입에 다 넣어야 돼. 또 이게 안주로 먹어야 되니까 또 새로운 다음 <laughs> 주류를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한 거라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지만 츠루메 유즈라는 그 유자 사케입니다. 집에서 저는 저녁에 넷플릭스 보면서 그냥 약간 맥주는 좀 쓸 것 같은 날이잖아요. 그런 날 제가 먹고 있습니다. 요거 그냥 먹어도 맛있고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탄산수에 넣어서 드시는 것 제가 추천드릴게요. 아, 이거를 먹으면서 다음 이 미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건 한국 미역줄기 맛이에요. 약간 이게 세븐일레븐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녁 안 먹고 맥주가 배부르니까 다른 반찬 없이 맥주 두 병에 요거 그냥 두 봉지 먹으면 다이어트 식단. <laughs> 500칼로리 안 돼요. <laughs> 제가 이제 오늘 열심히 먹었으니까 이제 후식으로 과자를 먹어볼 건데 약간 저는 요 과자가 좀 눈에 띄어요. 요거가 지금 트러플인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와! 와! 안에 치즈가 들어있대요. 근데 향수가 있다면 요거 구매해서 뿌리고 싶을 정도로 향이 굉장히 괜찮네요. 근데 맛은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트러플을 그닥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그렇게 강추 드릴 정도는 아니다. 다음 과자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김부각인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요. 이게 김부각인데 시큼한 맛이 나요. 그래서 한국 그 김부각 맛이 아니고요. 이 식초 맛을 일본 분들 좋아하기도 하고 요게 식욕을 돋구는 것 같아요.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어서 일본에서 칼디라는 매장에서 파는 그런 건데 식빵에다가 발라먹는 것 같은데 이 커피 크림이라고 써있네요. 이거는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뭘 해볼까? 캐러멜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실부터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요. <gasps> 처음 본 느낌이죠?
약간 호두파이 같이 생겼다.
일단 향은 그 코코넛 향기가 되게 많이 납니다. 씹으면 버터 육즙이 나오는 느낌? 이거 제가 사왔거든요? 그냥 이거는 맛있다고 해서 사온 건 아니고요. 옛날 과자 같은데 아직까지 팔고 있는 거면 무조건 맛있을 것이다 <laughs> 라고 생각해서 사와봤어요. 맛있네 이거. 이거 맥주 안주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 우마이봉 콘소메 맛과 카레 맛을 합친 맛입니다. 제가 이제 궁금한 건 그 우리나라 초코송이랑 비슷한 그런 과자예요. 제가 이건 처음 봐서 궁금해가지고 여기서 같이 리뷰하려고 가지고 왔거든요. 초코송이랑 아예 다른 맛이에요. 초코송이는 그 겉에 코팅이 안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약간 코팅된 초코고 빼빼로. 빼빼로. 또 연달아서 연이어서 다른 특이한 과자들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사실 한국에 없는 그런 맛인데 카라멜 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짭짜름해요. 이거는 카라멜 팝콘 맛 살짝. 전 카라멜 그닥 많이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치즈 맛이 나서 그런지 너무 맛있다. 추천. 전 다쿠아즈 또 좋아하는데 이게 화이트 초콜릿인 것 같은데 다쿠아즈 맛인 것 같아요. 모양이 아주 보석처럼 예쁘게 깎여 있네요. 이렇게 치즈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가 건포도예요. 건포도 잼 같은 느낌. 요거는 상당히 매력 있는 과자였다. 가나 프리미엄. 우리나라에는 가나 프리미엄이라는 제품은 없는데 그 일본에서는 꽤 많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포도 맛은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면 한 7개가 들어있는 것 같고, 그 폴라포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 맛이 나요. 근데 겉엔 초콜릿, 젤리 위에 초코가 덮여있는 그런 먹어본 것 같은 맛이면서도 생포도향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요것도 가나 프리미엄인 것 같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귤 초콜릿. <laughs> 안에 맛이 조금 더 상큼한 감귤 초콜릿입니다. 저는 포다보다는 감귤 초콜릿 가겠습니다. 네, 내가 오늘 진짜 진짜 많은 거를 제가 진짜 집에서 다 이고 지고 왔는데 제가 여기서 진짜 세 가지만 뽑으라고 하시니까 그냥 진짜 딱 생각나는 거 딱 세 개를 뽑도록 할게요. 양배추 소스 갈 거고요. 라유 소스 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의 기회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단 3위고요. 공동 3위로 세븐일레븐 미역 과자. 이거는 사실은 3위라고 보기가 어렵고 거의 1위에 버금가는 충격이었어요, 저는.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 좋고 강추템으로 추천드리고, 요거는 두고두고 집에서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천드리고, 요거는 제가 다 먹어도 꼭 재구매 의사가 있을 것 같아서 요렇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일본 여행에 다녀와가지고 이런저런 그 간식이나 소스나 이런 것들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본에 가서 이렇게 쇼핑한 일이 있으셨을 때 저의 그 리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